이데일리TV 성주원 기자, 이번 달 들어 코스피 중소형주의 상승률이 대형주 상승률을 웃돌고 있다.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2월 1일부터 19일까지 유가증권 시장에서 소형주는 6.8%, 중형주는 5.9% 오르며 대형주의 상승률 4.1%를 넘었다. 22일 이데일리TV 빅머니 1부 뉴스 in 이슈에서는 시가총액 규모별 주가 상승률과 향후 전망, 투자 전략 등을 살펴봐. 이번 달 유가증권 시장에서 중소형주 상승률이 대형주를 상회? 대형주, 시총 1에서 100위, 삼성전자 005930, SK하이닉스 000660, NAVER 035420, 현대차 005380 등 중형주, 시총 101에서 300위, 현대백화점 069960, 효성 004800, 대상 001680, 동국제강 001230 등 소형주, 시총 300위 이하, HSD엔진 082740, 한라 014790, 대창 012800, 포스코강판 058430 등 배경이 뭔가? 소외받던 중소형주의 매력 느낀 투자자 늘며 선전연기금 등 시세 차익 매도 대여 하방 압력 덜해 대형주 공매도 재개 임박. 중소형주 관심 커져 중소형주 강세 이어질까? 5월 대형주 중심 공매도 재개 예정. 한국형 뉴딜펀드 조성 수혜 50% 이상 중기 투자 전략은? 중소형주 선별적 투자 전략 유효. 인터뷰 김상우 수석연구원 신한금융투자리서치센터. 중소형주 같은 경우는 이익 모멘텀과 대주주 지분율 증가를 보는 게 맞다고 봄. 중소형주가 이익 성장률 자체가 대형주한테 추월당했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펀더멘털이 개선되는 중소형주를 선택하는 게 맞다고 보고 있고요. 보통 대주주 지분율이 높아지는 중소형주를 고르게 되면 과거 성과를 비교해 봤을 때 항상 기존의 중소형주보다는 아웃퍼폼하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 있. IT 장비주 중에는 SK머티리얼즈 036490, 나 DB하이텍 000990 이런 기업들이 나오고 있고, 자동차 부품주에서는 최근에 자율주행 관련 부품주 중 만도 20만 4320 같은 기업들이 스크리닝에 걸리고 있습니다. 이익 모멘텀, 대주주 지분율 상승 또는